이거 재밌다. 근데 이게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음? 어떤 거예요? 아이언맨 <laughs> 닉네임 아이언맨님 있으시면 바로 초대드릴게요. 헐. 자, 행템 볼게요. 저는요. 첫턴 더블, 그리고 홀짝 생성, 예, 천진, 마지막은 공방이고요.
My turn.
음, 저 포카혼타스를
더블 십이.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채권자 한번 노려보고요.
랜드마크 건설.
자, 여기서 점핑! 홈파티!
대박!
자, 한 번 더. 라인도 한 번 더 갑니다.
랜드마크 건설. My turn.
어, 무슨 팔레트가 터졌죠, 이거? 자, 십이 일 홈파티 한 번 더. 아, 홈파티가 안 터졌네.
더블 포춘 카드.
네, 초대칸 열었을 때 얘기해 주세요. 네, 이게 뜨는 분이 있고 안 뜨는 분이 있기 때문에.
My turn.
음흠.
사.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자, 초록신전 팔레트.
My turn.
자, 그리고 순촉.
랜드마크 건설. 십일.
어, 순촉 아니어도 괜찮아요, 이거?
블록 상승 시작. 더블 십.
네, 큐티님도 반갑습니다.
카드.
어? 여기서 나래 신전. 음. 네, 노랑님도 반갑고요. 바리님 채권장 있으시네. 야, 채권장 또 안 터졌어요. 얼마나 답답하실까요? 채권장 안 터지면. 팔십 퍼센트 한 번 더 안 터지나? 나래 신전은 없겠죠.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발생.
음, 자, 그러면은
팔.
<gasps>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오. <laughs> 음, 초대창에서 봤을 때 닉네임을 좀 알아보기 쉬우신 분 위주로 많이 해요. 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네, 윤보님도 반갑고요. 어, 어떤 거 말씀이세요?
더블 십이.
아, 랜, 랜덤은 맞는데, <laughs> 뭐랄까요. 시청하고 계신 분, 닉네임 분들이 뜨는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초대칸 열었을 때 닉네임 뜨는 분들 위주로 초대를 많이 해요. 근데 카톡 시스템 자체가 뜨는 분 있을 때도 있고 안 뜨는 분들도 있을 때 있고 그렇거든요.
랜드마크 건설.
헐. 아, 이번 판 불안한데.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자, 일억이다 하나.
방어 카드 사용.
모마를 잘하는 방법이라. 음, 뭐 그렇게 크게. 어?
더블 팔. My turn.
자, 유. 자, 채권장. 아, 채권장 다 썼지? 아유. 자, 한 턴만 견디면 투독이에요. 음, 그거 뭐예요? 모마 자체가 그냥 주사위 게이지를 좀 외우시고 어느 정도만 하시면. 오, 정부이추 있으셨네.
Nice!
현금 박치기.
당했어요.
그게 맞아요.
사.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십.
어, 뭐야 이게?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더블 십. 랜드마크.
어이, 마지막에 팔레트까지.
어서와.
자, 내 땅 이동 스킬이랑 순초, 이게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고, 일단 남의 땅이라도 일단 파바는 터지면, 예, 무조건 파, 이게 뭐예요? 랜말을 만들어지면은 남의 땅도 파바가 터져요. 주사위 한 번 더가 터질 수도 있으니까.